<clears throat>
여러분들 너무 좋아해요. 여러분들 너무 좋아해요.
얜 진짜 머리가 좀 안 좋다, 얘. 얜 좀 그냥 상하긴 상했다. 왜 저랬냐?
망했다. <laughs> 어떡하지? 나 허니문 속였나 봐. 이거 어떡해?
<laughs> Guys are all so cute.
You're all so cute.
아! <laughs>
아, 뭐야 저. 아, 그만. 아.
Snacks. 저는 간식을 엄청 좋아합니다.
그래.
맞아, 나 아직도 간식
간식
<laughs>
좋아해.
엄청 좋아해. 지금은 할 수 있어요?
네, 연구실에는 뭐 당연히
뭐였는데? 단어가 뭐였지?
나 허니문.
뭐였어?
여러분들 너무 편이지만 네, 신기하고 귀엽고 네, 여러분들 너무 좋아해요.
와.
신기하고 귀엽고 여러분들 너무 좋아해요. 넘어가자. 하, 힘들다.
분식 음식, 뭐 떡볶이,
힘들다. 그 맛이 아니야.
나 떡볶이 잘 못 먹어.
핫도그
나도 알아.
핫도그 맛있.
나도 알아, 임마. 나도 알겠거든? <laughs> 그러니까 넘어가자.
이런 거 너무.